미국서 실업률 3.8%에 한 달 일자리를 33만 6천 개나 늘렸다는 9월의 고용열기는 미국 경제 전반에는 희소식이지만은 연준의 물가 잡기에는 고민되는 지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미국의 고용열기가 다시 뜨거워져 미국 경제는 소비자들의 지갑을 계속 열어 2%대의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어 실업률 급등이나 불경기 우려를 불식시켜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고용열기는 유가 급등과 함께 물가를 흔들고 있기 때문에 경제 성장을 날리고 미국민 생활고를 더 악화시킬 소지가 생겨 연속 금리 인상을 통한 물가 잡기 투쟁을 벌여온 연준을 고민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두 배나 뜨거운 9월의 고용 열기는 연준이 물가 잡기를 위해 의도했던 고용 냉각과는 반대로 가고 있는 것이어서 상당히 당혹시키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아직도 물가 잡기를 우선시하고 있어 올해 남은 두 번의 회의인 11월 1일과 12월 13일 중에서 한 번 더 0.25포인트 기준금리를 실제로 올리게 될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아직도 올해에는 두 번 모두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보고 있으나 비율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추이를 추적하고 있는 CME그룹의 투자자들은 9월 고용지표가 발표된 직후 11월 1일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당초 90%에서 73.4%로 낮추고 인상 가능성을 26.6%로 높였으나 아직도 동결쪽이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월 13일의 동결 가능성은 58%로 낮추고 인상할 가능성은 36.4%로 높였으나 여전히 올해 안 동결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연준은 1년 반 동안 11번이나 기준금리를 올려 제로에서 5.25 내지 5.5%까지 끌어올려 놓고 있습니다. 아직도 목표치인 2%보다 훨씬 높은 3.7%의 CPI 소비자 물가를 기록하고 있고 더 올라갈 조짐을 보이고 있어 기준금리를 올해 안에도 한 번 더 올릴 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속금리 인상으로 주택모기지 30년 고정이자율이 7.49%로 23년 만에 최고치를 보이고 있고 신용카드 평균 APR은 21%에서 24.45%로 더 올라가 미국 가계와 사업체 빚부담이 가중되고 돈맥경화를 겪고 있어 추가 금리 인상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추가 고용과 물가 지표를 보고 결정하되 올해 안에 기준금리를 동결하게 되면 2024년에는 금리 인하 시기를 늦추면서 횟수를 줄이고 5%대 고금리를 내년 말까지 오래 끌고 가게 될 것으로 경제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